지난해 K리그1 승격 3년 만에 준우승을 차지한 대전 하나시티즌이 스페인에서 올 시즌 우승을 위한 본격적인 담금질에 들어갔습니다. TJB는 준우승을 넘어 우승에 도전하는 대전의 시즌 준비 상황을 4차례에 걸쳐 전해드릴 텐데요. 오늘은 첫 순서로 대전의 사령탑인 황선홍 감독의 시즌 구상과 필승 전략을 들어봅니다. 스페인 무르시아 현지에서 박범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술훈련이 한창인 스페인 무르시아 피나타르 아레나. 짧고 빠른 패스가 중원에서 이어지고 측면과 중앙을 가리지 않는 유기적인 움직임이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황선홍 감독의 빠른 공수전환을 통한 주도적인 축구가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황 감독님이랑은 이제 아시안 게임에서 같이 했었어가지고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는지 잘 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빨리 케어해야 될 것 같아요.
주민규를 앞세운 빌드업 축구로 지난 시즌 초반 1위를 차지했던 대전. 시즌 중반 득점력이 떨어지며 4위까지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은 다릅니다. 겨울 이적 시장에서 측면 크로스와 중거리 슛 등이 가능한 공격 자원을 보강했고 중앙을 비우고 수비를 끌어내 마사 등 미드필더가 그 사이를 돌파해내는 제로톱 전술도 준비돼 있습니다.
우리의 고유의 색깔은 조금 빠른 공수전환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주도권을 쥐고 경기를 해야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측면과 같이 병행이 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더 강력해진 올 시즌 대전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K리그 1과 코리아컵 우승, 그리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의 경쟁력 확보입니다. 다만 리그를 병행해야 하는 상황에서 선수단 규모가 지난해에 비해 평균 7명 넘게 줄어든 상황. 황 감독은 그럼에도 30명 초반의 정예 선수들을 고르게 활용해 우승에 도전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저희 팀과 팀 레벨에서는 모든 대회의 우승을 목표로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 뭐 거기에 따른 부담감도 있지만 그게 우리의 팀의 무게라고 생각합니다.
최종회로 구성된 선수단과 새로운 전술을 더한 황선홍 감독의 대전이 올 시즌 K리그 우승컵을 들어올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스페인 무르시아에서 TJB 박범식입니다.